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제 새로 소개해드리는 미국식 중국요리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한번 어떻게 진행될 건지 소개 한번 시켜드리고 그리고 진행할게요. 이 중국 음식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퍼져 있는데요. 가는 곳마다 그 지역색을 반영시켜서 많이 변한다고 그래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나라, 예를 들면 우리나라 들어와서 짜장면 같은, 탕수육 같은, 본토에는 없는 또는 약간 다른 것들이 우리나라 가서 되는 것처럼 미국에도 완전히 중국 음식과는 다른, 중국에서 오신 분들과 중국 사람들 말씀 들어보니까 중국 요리하고는 좀 다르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중국 음식이 미국에 들어와서 패스트푸드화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한국 중국집도 옛날에 그랬는데 들어가자마자 시키면 10분도 안 돼서 바로 나와요. 이 모든 음식들이 다 한번 볶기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굉장히 빠르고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근데 이게 이 미국식 중국 음식이 한국 사람 입맛에 정말 잘 맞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미국 처음 오셔서 이런 이제 외국 음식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중국 음식은 먹어보고 맛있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진짜로 중국 음식이 아니라 Americanize 된, 그러니까 변형된 중국 음식입니다. 보통 이제 햄버거 좋아하시는 분들 대부분 이거 좋아하십니다. 패스트푸드 좋아하시는 분들 대부분 이거 좋아해요. 왜냐면 맛이 짜고 달고 좀 자극적인 맛들이 많아요. 그래서 되게 사실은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국식 중국 요리가 한국 사람들 입맛에 굉장히 잘 맞아요. 근데 제가 이걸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에 갔더니 이 미국식 중국 요리가 없어요. 그리고 요즘 이제 좀 들어온 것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판다 익스프레스, 공항 같은 데 가면 있는 거 있죠. 판다 익스프레스나 아니면 PF창 뭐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호텔 요리 같은데, 제가 종로 같은 데서 호텔에서 한번 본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지금 현재 이런 식의 개념이 아니라 가격도 좀 비싸고 왠지 되게 고급 요리처럼 그렇게 되는 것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국에서 좀 접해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코너를 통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되게 분식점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안에 메뉴를 보시면 처음에 깜짝 놀라요. 왜냐면 메뉴가 분식점에서 하는 것 치고는 너무 많아요. 이게 지금 이제 딜리버리를 하거나 하면 이제 메뉴판이에요. 근데 메뉴판이 이 정도가 지금 완전히 메뉴로 꽉 차 있어요. 이 정도로 완전히 메뉴로 꽉 차 있고, 이 뒤편도 보시면 뒤편도 다 메뉴예요. 이렇게 메뉴가 많을 정도로 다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뭐를 시켜도 다 나와요. 뭐 오늘은 품절이에요 이런 얘기 없고, 그리고 되게 빨라요. 뭐 기껏 해봐야 20분? 내가 만약에 가서 픽업 가면 delivery 안 시키고 내가 가서 픽업하면 20분 안에 모든 음식 다 끝나요. 굉장히 빨리 잘 나옵니다. 이제 앞으로 뒤편에 나오는 거는 여기 안에 있는 메뉴들 한 번씩 제가 다 시켜볼 거예요. 제가 미국 처음 와서 이 중국 음식에 너무 감명 깊게 먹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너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나 싶어서, 그때 제가 30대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라서 한국에 가봤더니 한국에는 이 중국집이 없더라고요. 이 미국식 중국집이 한국에는 그때만 해도 없었어요. 그리고 뭐 한두 개 정도, 그것도 되게 고급진 레스토랑, 외식 개념 뭐 이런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젊었을 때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걸 한국에다가 들여오려고까지 했던 그런 생각까지 했던 정도로 한국인들 입맛에 잘 맞아요. 그래서 요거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앞으로는 이렇게 나갈 거예요. 여기에 있는 그 보면 메인 요리가 하나 있고 에피타이저가 있어요. 그리고 수프이 있어요. 그래서 메인 요리 하나, 수프 하나, 메인 요리 하나, 에피타이저 하나, 이런 식으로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 또 lunch special이라고 그 기존에 있던 음식들을 합해서 양을 조금씩 줄여서 만들어 놓은 또 combination들이 있어요. 그런 것도 중간중간에 combination 한두 개씩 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미국에 오면은 사실 먹을 게 별로 없거든요. 햄버거랑 뭐 이런 것밖에 없는데 햄버거집만큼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햄버거집을 발견했다, 미국 와서 여행 다니다가, 그러면 그 옆에 반드시 중국집이 있어요. 그 구글 맵 같은 거 한번 딱 켜보시면 정말 중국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이게 한국집으로 치면 김밥집, 분식집 정도 되는 개념이에요. 왜 한국에 지금 잘 안 들어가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한국에서는 요리들이 대부분 이제 음식점 체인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부분 가족 단위 또는 뭐 연인끼리 나가서 먹는 외식 같은 느낌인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 외에 나머지 것들 그냥 everyday 먹는 거 있죠. 그냥 저녁 먹는 거, 점심 먹는 거, 이런 거 정도로는 돈이 좀 잘 안 되고, 그래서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그런 걸 들여오지 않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돈이 안 되니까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냥 나와서 배고플 때 김밥 한 줄 사 먹는 거랑 똑같은 분식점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프랜차이즈 업체가 들어오지 않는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는 한국에서는 식재료 값이 너무 비싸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새우도 별로 안 비싸고 고기도 별로 안 비싸고 이 면들도 별로 안 비싸요. 야채들 정말 안 비싸요. 근데 한국에서는 진짜 비싸요. 그런 것들이 특히 이제 새우 하나 사 먹으려고 해도 뭐 10,000원, 20,000원 기본이고요. 소고기 한 건 살려고 해도 10,000원, 20,000원 기본이고요. 조금 살려고 해도 돼지고기도 비싸고 닭고기도 비싸고 뭐 다 비싸요. 그러니까 이것처럼 지금 이 가격을 맞추기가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PF창처럼 약간 고급 버전인 중국 음식을 제외하고 이거를 좀 만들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이들 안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앞으로 분명히 어느 업체에서 이걸 한국에다 가지고 들어갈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가격을 보시면 제가 지금 이거 2명 먹을 수 있는 거, 자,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이게 제가 지금 2명이 먹을 수 있는 이 lo mein과 shrimp 로메인, 한 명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치킨 로메인 제가 2개를 시켰는데도, 그 다음에 여기 애피타이저도 하나 시켰죠. 근데도 가격이 15불 57전, 한 17,000원 정도밖에 안 돼요. 짜장면 3그릇에 17,000원이면 뭐 나쁘지 않죠, 그죠? 물론 조금 비싼 감이 없진 않지만 짜장면 3그릇 정도에 17,000원 정도, 미국에서 이 정도면은 사실은 이게 굉장히 대중적인 음식인데, 제가 한국에 있는 미국식 중국 요리의 가격을 봤더니 이거는 되게 좀 고급지게 나오고, 물론 다 서빙도 다 해주고 그래서 그렇지만 조금 더 비싸서 약간 이 미국에 있는 이 서민 음식인 미국식 중국 요리하고는 약간 좀 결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이 미국식 중국 음식이 미국에서 굉장히 보편적이고 맛있고 한국 사람들에 되게 잘 어울리는 거에 비해서 한국 사람들이 거의 모르는 데다가 한국에 지금 별로 소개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미국식 중국 요리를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 안에 있는 메뉴 하나씩 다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제가 일주일에 하나씩, 일주일에 두 개씩 정도 계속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다 보시고 미국 혹시 오셨을 때 드시거나 아니면 한국에도 비슷한 것들이 있으니까 가서 드실 때 참고하시면 돼요. 거의 이름이랑 메뉴는 거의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 숲이라든지 이런 건 좀 없고, 한국에서는 약간 고급지게 나오는 그거 외에는 거의 비슷하니까 혹시 이제 여기 가시더라도 어떤 음식 먹을지 이럴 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많이들 봐주시고 추천 꼭 눌러주세요.